이야, 뭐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왔거든. 아우, 두 번, 세 번, 오케이, 히트. 그렇지. Yes. 그렇지. 와퍼 플러퍼. 으쌰. 그렇지. 히트. 오우. 자. 어우, 이거. 아. 히트. 자. 역시 한 마리가 더 있어. 히트. 자. 역시 와퍼 플러퍼. 아, 굉장히 큰 놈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간어탐기입니다. 오늘은 초동저수지 최상류 쪽에 와봤습니다. 아침 피딩 시간은 지났고 9시쯤 됐는데 여기서 잠깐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와퍼 플러퍼. 못 먹었네요. 오, 역시 와퍼 플러퍼. 다시 한 번 더.
아, 어우, 이야, 와퍼 플로퍼. 오, 못 자당했는데. 오, 오, 오. 그냥 봐도 50이 넘어 보이는데요. 오, 힘 장난 아니었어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53. 역시 whopper plopper. 아, 굉장히 큰 놈이 나왔습니다. 53. 영상으로는 시즌 1호지만 올해 시즌 6호 되겠네요. 아, 역시 whopper plopper. Nice. 자, 마지막으로 퍼징을 몇 번 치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왔던 곳인데 지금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서 수량이 많아졌어요. 하지만 여기 온 이유는 revenge whopper plopper가 있기 때문이죠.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아주 whopper plopper로 저 부분은 수량이 많아서 물살이 훨씬 더 세졌는데 그래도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고. 우와, 어우, 오. 아, 금방 밑에서 한번 때렸거든요. 다시 한번 때리는 놈들이 있습니다. 뭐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왔거든. 아우, 두 번, 세 번. 오케이, 히트. 그렇지. Yes. 그렇지. 와서 플로퍼. 으쌰. 이야. 밑에서 두 번 못 먹고 세 번째 와서 때렸어요. 그리고 바로 물어줍니다. Nice. 자, 이번에는 텍사스 리그. 그렇지. 자, 역시 히트. 오우. 자, 어우, 이거. 아. 자, 혹시나 해서 발 앞을 계속 긁으면서 왔더니, 야, 잽싸게 물고 가네요. 아, 물살이 있어서 굉장히 손맛이 좋았습니다. Nice. 발 앞에 이런 곳에 붙어 있어주면은 재밌는 낚시가 될 건데, 오름수위라.
딱히 거품 밑에 수위가 언제부터 어디에 붙어 있을지, 광범위해서 혼자 패턴을 찾기가 그렇게 쉽진 않네요. 자, 이런 데도 수초 왔어요. 히트. 어우, 감았다. 어우, 감았네요. 배스도 빠진 것 같고. 아우, 예상대로 한두 마리가 더 있을 것 같. 왔어요. 히트. 자, 역시 예상대로 바짝 붙어 있네요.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나이스. 자, 여기서 계속 낙원에 깊숙이만 넣어주면 히트! 자, 또 연타석 1타 1피로 나옵니다. 아, 패턴을 찾으니까 수초에 굉장히 바짝 붙였어요. 물살에 태워서 보내기도 하고 바로 집어넣기도 하고. 자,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나이스. 자, 시간이 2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한 9시쯤에 나와서 낚시를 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즐거운 낚시했네요. 철수할게요. 철수!
이게 찌가 약간 들어갈 수가 있고 약간 올릴 수도 있어. 그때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건 부지런해야 돼. 떡밥 자주 자주 갈아줘야 돼.
아하.
그래야지만 고기가 몰려들거든.
아하, 배스는 꼬셔서 잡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잡을지를. 제가 붕어 낚시는 완전 초보인데 오늘 한번 아주 그냥 목표는 마리수냐 사이즈냐 오늘 한번 캐스팅도 아주 완전 초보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멋지네.
호이자! 라인 넘어갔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고
아, 이거 약간 더 올려야 돼.
찌가 내려간다.
아, 약간 이거 안 되는데. 약간 더 올려야 되는데. 와 그렇노?
액션을 좀 줘볼까?
아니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찌가 올라왔다.
이게 뭐 잘못 던졌나?
잘못 던졌나봐.
물새 새끼. 새끼, 새끼.
한번 카메라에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어우, 색 굉장히 예쁘네요, 저거. 이야, 나이스. 색 굉장히 예쁜데, 낚싯대에 살짝 앉았다가 갔습니다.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자, 보다 이제 비가 계속 오네요. 떡밥도 액션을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냅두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붕어 완전 초보라서 한번 떡밥도 액션을 주는지 물어보니까 안 된다고 하네요. 가만히 놔두겠습니다. 저기 나무 밑에 skipping을 넣어서 저기 배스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싶지만 여기 저수지에는 배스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붕어만 하겠습니다.